드린 거는 어, 다음 주에 저희가 공문을 보냈습니다. 어, 야당에 있는 그 자유한국당의 그 의원님들한테 보냈고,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의 윤후덕 국회의원님한테도 보냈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, 다음 주에는 나오셔서 책임을 지신다고 하셨던 분들이 왜 숨어 계십니까? 나오셔갖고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. 우리 주민들에게, 국민들에게 내가 잘못했다, 고치겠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. 지난번에 간담회 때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. 책임을 지시겠다고. 자기가 자신이 책임을 안 지면 물러나겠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왜 숨어 계십니까? 나오셔야죠. 믿고 뽑아준 저희들을 위해서 나오셔갖고 얘기를 하셔야죠. 저희는 많은 일들을 지금 칠 개월 동안에 많은 일들을 해왔는데 이제 조금씩 변해가고 있습니다. 변경고시에 저희 팔 단지가 조금 벗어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차량기지, 환기구, 환기구에 대한 보완도 세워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될 수 있는데 왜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됩니다. 여러분들이 나오셔갖고 하시면 됩니다. 이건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. 이들이 얘기하는 것들은 저희가 얼마만큼 이걸 관심을 갖고 이거에 대해서 주민의 권리를 주장하느냐에 따라서, 국민의 권리를 주장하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것입니다. 국회의원, 시장 누가 뽑았습니까, 여러분? 저희가 뽑았습니다. 저도 뽑았습니다. 그 사람들 책임지라고 뽑은 거지 저희 세금 갖고 가라고 뽑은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저희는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저희 교하 지역이 그 어느 곳보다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같이 나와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외쳐주셔야 되고 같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. 저희가 힘들게 이루어놓은 곳에 아이들이 다치고 저희의 생명과 재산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저희가 힘들게 벌어서 아이들을 위해서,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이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, 여러분. 이 보금자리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망가진다 그러면, 저희 아이가 다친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?
저희는 분명히 할 수 있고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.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아파트에서 듣고 계시는 분들 다 나오셔야 됩니다. 저희가 바꾼 이 정권이 정말 저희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힘, 힘을 합쳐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, 저희는 결코 물러나지 않습니다. 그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, 변경될 때까지 저희는 꼭 이루어낼 것입니다. 여러분, 저희 주민 여러분, 지금 이 보금자리를 지키기 위해서, 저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, 세월호 때 그 먹먹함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꼭 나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외치셔야 됩니다. 사람이, 사람이, 사람이. 여러분, 저희는 계속 나갈 것입니다. 변경될 때까지. 다음 주에는 그 책임자들을 불러서 정확하게 이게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을 우리가 원하는지 꼭 그들에게 알려야 됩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우리는 꼭 이루어낼 것입니다. 사람이, 사람이, 사람이. 감사합니다.
앞서서 가나니 상자여 따르라. 앞서서 가나니 상자여 따르라.